삼십 년 떡집 사장님이 절대 안먹는 떡 세 가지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째, 약밥. 약밥에는 대부분 카라멜 색소라는 식용 색소를 듬뿍 넣습니다. 카라멜 색소는 당을 가열해 만드는데 이 과정에서 메틸이미다졸이라는 발암 가능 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한국소비자원 조사에서 시판 약밥의 퍼센트가 카라멜 색소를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. 둘째, 인절미. 인절미의 대부분의 떡집이 사용하는 콩고물은 중국산 또는 미국산입니다. 왜냐하면 국산 콩의 삼분의 일 가격이라 원가 절감을 위해 수입산을 쓰게 됩니다. 이천이십사 년 농림축산식품부 발표에 따르면 국내 유통 콩고물의 칠십삼 퍼센트가 수입산이라고 밝혔습니다. 시루떡. 시루떡에 들어가는 팥도 대부분 중국산입니다. 중국산은 가격 차이가 네 배나 저렴하니 당연히 수입산을 씁니다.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이천이십사 년 자료에 따르면 국내 소비 팥의 육십팔 퍼센트 중국산이라고 합니다. 중국산 팥은 색도 탁하고 맛도 떨어져 감미료를 더 넣게 되는데 단맛으로 그 맛을 감추는 거죠.